네번 유선 씨 지희 씨 생일 파티에 가져갈 선물은 준비했어요? 아니요. 뭘 사야 할지 몰라서 아직 못 샀어요. 소나 씨로인가동 네. 유성실 여자리 야별에 저희 우리 온어 저희 모위지 힐너 모위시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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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바 시위시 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지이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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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희씨생일파티에지희의모녀배고가족감사가유도아메가족과다유도아디아나가모르도리리나방네유도아메도무도레상가로준비했어요빈스믿어빌라아니요힌이뭘뭘수에애뚜가바월야믈레소다뭐사야할지야할지의문이나야아야하다네리르진네고방다라 바오암레소라 몰라서 마티로 아찌 쿠띠못 샀어요. 모에나이디브 모에야디 무산나시에다네 말롱나이나. 가이면유선씨 유선에 지희씨 지희 지히 생일 파티에 문이 부에마 가족 갈사가 문이 보에고 유도함에 가족 갈유도함메 선물을 내선가로 준비했어요. 비비도합이라. 아니요? 이뭘 사야 할지. ပါဝင်ရမလဲဆိုတာမလို့လားဆိုတာမသိလို့အကြည့်ခုတီမစဆက်ရောမဝင်နိုင်ခဲ့ဘူးဆိုတော့စာုပ်ထူလေးကိုပြန်သွားရအောင်နဝတိရှိကန်ဒီ얼마나걸리지모르겠어요시간이제일가얼마나벨라우လား걸리다 जाती 리우리지모르겠어요리우미나다ရအောင်မလားဆိုတာမသိတော့ဘူးဘလောက်တော့จําလဲဆိုတာဗောဘလောက်ဆိုတဲ့အခါကျတော့မလားမပောင်းတော့ဘူးမလဲဖြစ်တာလေ တော်တော့จําလဲဆိုတာမသိတော့ဘူးဂရမ်ဒါဆို주말에선생님의베염마같이두두선물을사고선물을예상하고사러러리를녀나다메외보카요도와메넘버3다른걸로대차야아니네바꼬주며바구다네주다네를받다러바꼬주다피다레바꼬주며레삐니조르거카타요까오메네두레올르거카타요리를녀나다해요메네두레 빨리 그렇게 할루뇨 비싸다 자로 제지리 비싼 제지에 선물을 선물을 사고 사다니 외계래 서로 소소할래 제말로 바래리 뭐마 아따니 어다 엇다니 엿여 엿다니 이자래지 말래 사다 물을 사다니 빚어라 놀랍네요 아아띠에래